친구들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 캐리가 어디에 왔게요? 응? 어, 여긴 어디지? 응? 어, 이게 뭐야? 상자? 어, 공들이 들어있는 상자인가 보다. 엥? 아니네. 아무것도 없네. 응? 탈출 지령? 오늘의 미션인가? 이 구역, 삼 구역, 사 구역, 오 구역, 육 구역, 칠 구역을 가서 어? 숨겨진 볼을 찾으시오? 응? 뭐야, 오늘은 볼 찾기인가 보다. 캐리 보니까 여기 자국이 보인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네. 좋았어. 일곱 개의 공을 빨리 찾아오겠어. 가자! 어, 여기, 여기가 들어가는 곳. 오, 오. 근데 뭔가 으스스한데? 분위기가 으스스해요, 친구들. 무서운데? <laughs> 어머, 무슨 이상한 소리 들려. 오, 뭐야? 우리 귀신 이야기? 어, 귀신이 사는 곳인가 봐. 너무 무서운데? 어, 근데 이 친구는 좀 우스꽝스럽다. <laughs> 눈이 하나, 둘, 셋, 넷. 네 개야. 아, 안녕. 일단 어디로 가야 돼? 아, 여기다. 여기. 이, 이 구역. 만 명의 귀신? 만 명? 만 명? 자, 발 아래 등장하는 만 명의 귀신을 무찌르시오. 왜 만 명이지? 이름이 만 명인가 아니면 숫자가 만 명인 건가? 음? 어우, 뭐야? 아, 여기. 아, 이렇게 무찌르는 건가? 발로? 이렇게? 오, 그러네! <laughs> 호잇! 귀신아, 나와라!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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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하나도 안 무섭지롱. 아까 봤던 귀신도 나오네. 끊임없는데? 친구들 캐리 아직 스물아홉, 서른, 서른 명의 귀신을 무찔렀어요. 총 몇 명인데 그래서, 어? 진짜 만 명이라고? 아니야, 일단은 저 숫자가 없어질 때까지 해보자.
아니, 나왔던 귀신 계속 나오는데요? 이거 맞아? <laughs> 맞아, 이거? 아, 어지러우려고 그래. 이거 뭔가 잘못됐어. 이게 아닌 것 같아. 에? 구십구라고요? 아니, 왜 근데 만 명의 귀신이에요? 구십구의 귀신 아니에요, 그러면? 금방 간다. 칠십육! 후유! 칠십칠! 호잇, 호잇. 엄청 높다. 칠십구, 팔십. 금방 가겠는데? 오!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칠, 구십팔, 엥? 구십구! 성공! 아! 어? 어? 뭐야? 어? 어? 갑자기 튀어나왔어요. 우와, 이게 공인가 봐. 너무 예쁘다. 빛나요, 친구들. 어? 이 안에 별 모양이 있는데? 별 하나. 오, 신기하다. 그러면 이거를 짜잔. 헉, 예쁘다. 이거 다 채우면 이쁘겠는데? 좋았어. 이제는 이 구역을 가야 돼요. 이 구역. 고고. 어, 첫 번째 구역부터 힘을 다 뺀 것 같은데? <laughs> 자, 이번에 이 구역을 찾아. 아, 이 구역을 했으니까 삼 구역을 찾아야 됐네. 야, 여기 있네. 삼 구역. 아랑이를 죽인 범인을 찾아 도장을 찍으시오. 도장? 아, 여긴가 보다. 도장. 이 다섯 명 중에서 범인이 있을 거예요, 친구들. 갑시다. 응? 여기 있네. 이 귀신들 중에 범인을 찾으면 돼요. 어, 이게 힌트인가? 읽어보자. 원래 밀양고을엔 훌륭한 사또님이 계셨는데 아내를 일찍 여인 터라 하나뿐인 딸을 끔찍히 아꼈다고 합니다. 해서 따님은 어릴 적부터 유모를 어머니처럼 대하여 따랐는데 어느 날 딸과 유모가 종적도 없이 사라져버린 겁니다. 이리 와보시게. 딸린 식구가 많지 않은가. 아가씨를 대나무로 누각으로 데려오면 그만큼 더 주겠네. 행여나 걱정 말고 아가씨랑은 대화만 할 터이니. 유모, 어디 자꾸 가자는 거야? 빛깔 좋은 큰 항아리 보러 가지요. 아, 정말이네. 아름다워. 여기서 보는 달은 특별한 것 같아. 저놈이 무슨 짓을. 당신은 누군데 이, 이 무슨 무례한 짓이요. <laughs> 해치진 않을 테니 얌전히 있거라. 흐흐. 왜, 약, 흑. 마을에 치안이 있다니 용서할 수 없다. 어? 그럼 이분이 범인이네. 어? 아, 그림 변하는데?
아, 이 귀신은 아니야. 범인이 아니야. 어? 찾았다. 이분 아니야? 똑같은 얼굴인데? 봐봐요. 코가 동글동글한 게 정답. 이 친구도 볼까? 오, 누구세요? <laughs> 무시무시한데? 근데 범인이 아니에요. 어, 비슷한데? 땡. 이분도 아니죠. 그렇게 해서 범인은 짜잔! 써있네. 범인, 범인, 범인. 그러면 도장을 어디, 아, 저기서 찍는 거구나. 도장을 아까 이, 이 친구가 범인이었잖아요. 범인. 자, 어, 근데 범인 찾았는데 왜 구슬이 없지? 오! 뭐야! 두 번째 구슬 찾았어요. 이번에는 별이 두 개야. 두 개. 오, 좋았어. 하나, 둘. 야! 가자. 이번에는 사 구역을 가야 돼요. 어, 이거 좀 순조로운데? 사 구역이면은, 어, 여기다. 독, 각, 귀. 귀신 퇴치! 직접 작성한 소원 부적을 매달아 독각귀를 퇴치하시오. 어? 어, 이거 뭐야? 아, 이렇게 적어서 매단 다음에 부적을 만드는 건가? 다, 다시 읽어봐야겠다. 뭐지? 직접 작성한 소원 부적을 매달으시오. 그래서 독각귀를 퇴치하시오. 아, 이, 이 친구가 독각귀인가 봐. 뭐야 이거? <laughs> 팔! 어, 발 하나세요? 어, 뭐야? 얼굴, 얼굴이 없는 귀신인가요? 발만 있으면 어떻게 다니지? 앞이 안 보일 텐데? 그쵸? 앞이, 이 앞은 안 보이고 아무것도 안 들리는데 이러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 어떡해. 아, 여기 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작성하는 건가 보다. 어떻게 적을까요, 친구들? 귀신을 퇴치할 수 있는 소원 부적. 소원 부적. 어, 이름이 독각귀라 했지? 독, 각, 귀, 야, 난, 너, 보다, 더, 무섭고, 센, 캐리야. 저, 리, 가, 라. 자, 캐리의 부적을 매달아 보겠습니다. 어, 여기다가도 해도 되나? 이렇게? <laughs> 안 되나? 여기다 매달아 보자. 이렇게. 오, 깜짝이야. 독각귀야, 난 너보다 더 무섭고 센 캐리야. 저리 가라. 이렇게 퇴치가 쉽다고? 어머, 스님 너무 무서운데? <laughs> 스님이 더 무서워요. 와! 생겼다! 공 세 번째 공이에요. 별도 세 개. 좋았어. 자, 하나, 둘, 셋. 아주 완벽해. 자, 지금까지 사 구역 한 거고요. 오 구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 오 구역 가야 된다 했죠? 오 구역, 오 구역 어딨지? 육 구역. 아, 오 구역 여기다. 뱀귀. 뱀 무서운데? 캐리 뱀 무서워하는데? 뱀귀가 사는 어둡고 조용한 길을 무사히 지나가시오? 지나가기만 하면 미션 완료인가? 뭐야, 쉽네. 어, 뭐야? 어, 무서운 그림이 가득한데? 여기 사람이네. 어, 근데 빡빡이셔. 어, 머리카락이 없으실까? 안녕하세요. 어, 뭐야? 뭔가 기괴해. 다 한 줄, 한 줄로 서 계시는데? 뭐 하는겨? 어, 이 사람 봐요. 뭔가 요상해. 뭔가 기분이 조금 나쁘다. <laughs> 어, 다 민머리셔. 어, 눈이 없어. 귀신인가 봐. 어, 무슨 소리야? 그 약간 옛날에 우리 진짜 오래된 전설의 고향 있잖아요. 전설의 고향에서 나올 법한 그런 음향효과인데? 약간 이, 이런 효, 음향효과에 내 다리 내놔, 내 다리 내놔. 알죠, 뭔지? 뭔가 싸우고 있는 건가? <laughs> 싸우지 마세요. <laughs> 어, 근데 진짜 뭐 하시는 거야? 아, 근데 다 똑같은 사람들인데? <laughs> 약간 캐리가 찾고 있는 공 같기도 하고.
근데 진짜 여기 혼자 가면 진짜 무섭겠다. 우리 친구들은 무서워할 수도 있어요. 캐리는 워낙 이런 경험이 많고 어, 담력이 강하다랄까? 그래서 약간 용기 있게 가고 있긴 한데 우리 친구들은 조금 무서울 수도 있을 것 같다. <laughs> 어, 이거 뭐야 이거. 깜짝아. <laughs> 놀랬네. 어, 길이 생각보다 길다. 어, 뭔 소리야? 이거 사람 소리 들리지 않아요? 아닌가? 소 소린가? 누가 울부짖는 소리 들리는데? 아닌가? 어, 아닌가? 나, 나만 들리나? 약간 애기들 소리 나지 않아? 애기 울음소리? 어? 이상해. 빨리 나가야겠어. <laughs> 어, 뭐야, 기... 어? 친구도 찾았어요. 뭐야, 끝난 거야, 여기? 아, 뭐야. 네 번째. 와, 소리가 들린다니까? 짠. 자, 이제 육 구역. 어, 여긴 칠 구역인데? 육 구역 어딨지? 아, 여기 있다. 바다거인? 바다거인이 점령한 곳의 이름은? 응? 거울 속 힌트를 보고 정답을 찾아서 도장을 찍으시오. 바다거인이 점령한 곳? 바다거인이니까 바다 아니에요? 아닌가? <laughs> 그렇게 쉬울 리가 없지. 바다 거인이 점령했으면 음... 어! 뭐야? 이거 힌트인가 보다. 땡땡아, 우리와 같이 놀아? 이 땡땡을 찾는 건가? 뚜루루뚜뚜? 달팽이도 넓고 거친 땡땡 끝에 꿈을 둔다고? 이게 무슨 말이야? <laughs> 아, 글이 많네. 영원히 가물지 않는 뭐뭐가 있었을까? 어! 저 먼 땡땡 끝에 뭐가 있을까? 무슨 말이야 이건? 바다일까 산일까 맞춰봐. 이게 무슨 말이야? 아, 숲이 아닌 땡땡이던가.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엄마 상어 뚜루루 뚜루. 이거 힌트 맞아요? 나의 땡땡아, 나의 하늘아, 난 너를 사랑해. 언제나 나의 곁에 있는 널.
여, 어휴, 깜짝이야. <laughs> 손! 뭐야, 손! 깜짝아! 여수 밤 땡땡 이 조명에 담긴 아름다운 여기가 있어. 네가 들려, 네게, 너에게 들려주고파. 이게 뭔 소리일까? 너가 혹시 힌트인가? 그거 알죠? 미켈란젤로. 어? 뭐 소리 들리지 않았어? 아닌가? 어, 여기 눈도 있어. 아니, 뭐야? 어? 이거 스탬프에 써 있어요. 바다, 산. 어? 잠깐만. 아니, 그러면은 엑스엑스면 두 글자라는 거 아니야? 그럼 바다 아니에요? 아, 숲이 아닌 바다이던가. 맞죠? 아, 그러네. 나의 바다야, 나의 하늘아. 그러네. 이거 다 그거네. 노래 가사 아니에요? 헉, 맞네, 맞네. 여수 밤바다 이 조명에 담긴. 그럼 이거는 아, 숲이 아닌 바다이던가. 이건 뭐야? 그래, 아기 상어, 엄마 상어는 바다에 사니까. 그리고 바다일까 산일까 이것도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는 거였고, 저먼, 아, 저먼 바다 끝에 뭐가 있을까? 영원히 가불지 않는 바다가 있었지. 이건 뭔지 모르겠다. 이것도 노래 가사일까요? 헉! 와, 이거 결정적 힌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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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푸푸. 바다, 파도 소리 아니야, 이거? 맞네, 맞네. 오케이. 그러면 캐리는 정답. 정답은 바다입니다. 바다. 뭐야! <laughs> 생겼다! 이번에 다섯 번째. 별 다섯 개 있어. 오. 좋았어. 이렇게 넣고. 이제 두 개 남았다. 하나, 둘. 이제 칠 구역을 가면 돼요. 오, 끝이 다 와가고 있어. 오. 거울이 많으니까 또 이게 분위기가 으시시하다. 아까 칠 있었는데, 아, 여기 있다. 칠 구역. 거인우. 랜턴을 비춰 거인우가 숨겨놓은 선물을 찾으시오.
뭐지? 랜턴? 응, 여기 있다. 아, 여기 랜턴 있다. 랜턴. 어, 이거 안 나오는데? 어, 됐다. 나온다. 랜턴. 이걸로 어떻게 숨겨진 걸 찾지? 음, 이게 뭐야? 응? 여기 뭐야, 뭐야? 우! 아, 거인 이름이 우다, 우. 그래서 거인이구나. 태평양, 태평한 시대에는 우라는 거인으로 존재하나 어지러운 난세는 스스로 목숨을 끊고 영웅의 혼을 방출한 영웅령의 집산체이다. 근엄한 인상과 달리 인연을 위해 아무도 이루는 임무도 미루는 온정을 지녔다. 우와 친해지면 큰 부자가 될 뿐만 아니라 전란을 피하는 천운의 복도 안겨준다고 한다. 나랑 친해져. <laughs> 고마워, 우야. 우. <laughs> 그래서 뭘 찾아야 된다는 거지? 눈에 있는 건 아니겠지? 이상하네. 어, 저 거북인가? 약간 닌자 거북이 같은데? 거북? 뭐야? 거북이 찾는 건가? 어, 그냥 보자. 뭐가 있다는 거야? 응. 파리! <laughs> 파리를 찾는 거야, 뭐야? 캐리만 안 보여요, 친구들? 수박. 이게 필요 있는 건가? 아, 꺼져 있었네? 아, 켜져 있구나. 뭐야? <laughs> 캐리 진짜 모르겠어. 벗기는 거 아니지? 어? 어? 오! 이거 거북이! 이게 숨겨진 보물인 건가? 오케이, 정, 정답! 거북이! 어? 맞으면 저게 구슬이 있겠지? 오케이, 가보자. 맞았네. 정답은 거북이였어요, 친구들. 일, 이, 삼, 사, 오, 육. 별 여섯 개. 여섯 개. 이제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어요. 어, 근데 칠 구역까지 다 했는데? 하나를 못 찾은 건가? 이상하네. 아니면 구슬이 원래 여섯 개였던 건가? 뭐지? 어? 캐리 다 한 거 같은데? 일단 여기 무서우니까 빨리 나가자. <laughs> 나가는 문! 그냥 나가도 되겠지? 이거 공 없이? 어, 이상하다. 공이 하나 없는데? 어? 어떻게 된 거지? 여기 뭘 찾는 건가, 내가?
어, 뭐야? 마지막 미션. 구미호로 변신해서 사진을 찍으면 미션 완료! 아, 마지막 미션인가 보다. 오케이, 좋았어. 구미호? 아, 여기 있네. 구미호 체험편? <laughs> 그럼 캐리도 구미호로 변신해보겠어. 기다려요, 친구들. 얍! 얍! 어때요, 친구들? 캐리, 구미호로 변신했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구미호는 꼬리가 아홉 개여야 되는 거 아니야? 왜 하나지? 아직 <laughs> 완성이 안 된 구미호인가 봐요. 일단은 어떻게 사진 찍어야 돼? 찍고 있죠, 친구들? 앙! 그럼 미션 완료인가요? 어딨지? 어. 마지막 볼을 찾았습니다. 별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자. 우와, 예쁘다! 일곱 개의 볼을 완성했습니다! 짜잔, 짠, 짠, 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미션 완료! 친구들, 오늘 캐리와 함께한 숨바꼭질 어땠나요? 즐거웠나요? 그럼 캐리는 더 즐거운 숨바꼭질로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laughs>